그래서 빚을 갚을 때는 오히려 그냥 일정 기간 동안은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왜 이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는지, 그리고 지금 내 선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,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반갑습니다. 한주주입니다. 이제는 코로나가 정말 엔데믹 시대로 접어든 것 같아요. 며칠 전에 시청에서 부활절 예배한다고 사람들 엄청 많이 모였더라고요. 근데 그 사진 보고서 제가 이게 아, 이천이십이 년 정말 맞는 거야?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했고요. 이제는 뭐 집회나 사적 모임 이런 규제 같은 것들도 어느 정도는 다 풀린 것 같아요. 회사 다니시는 지인분들은 뭐 보복회식이라는 게 잡혔다고 되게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코로나로 인한 거리가 확 줄어들고 있는 최근에 제가 고민 상담을 하나 받았습니다. 제 책에 이렇게 언급한 부분이 있거든요. 빚을 갚을 때 나는 일정 기간 속세와 단절하고 두문불출했다. 그래서 회사와 집만 오고 가고 했다. 이렇게 제가 썼었거든요. 저한테 사연을 주신 그 사연자분은요, 친구 만나는 걸 너무 좋아하신다는 거예요. 남자친구도 있으니까 또 만나야 되고요. 그래서 빚 갚는 중에 친구도 그리고 남자친구도 만나지 않는 것이 좋은지 그걸 정말 진지하게 저에게 여쭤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사연에 대한 제 의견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는 빚 갚을 때는요, 일정 기간 정도는 친구들과의 만남을 좀 줄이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에게 고민을 보내주신 그 사연자분은요, 과거 이십 대 시절에 저와 되게 비슷한 처지인 것 같았어요. 자세한 사연까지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빚으로 이제 flex한 거는 되게 비슷하더라고요. 그리고 약간 뭐랄까, 어, 좀 내일은 없다 막 그렇게 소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이분도 소비를 하셨던 것 같아요. 사연자분께서는 친구를 되게 좋아한다고 하셨는데요. 이렇게 친구를 좋아한다라고 하는 건요, 보통 두 가지를 내포하고 있어요. 자, 첫 번째는 이분이 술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할 가능성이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말하는 거, 그러니까 수다 떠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일 수 있어요. 근데 여자분들의 경우는요, 술을 안 마시고서도 한 다섯 시간 반 정도는 연이어서 이렇게 수다 떨 수가 있기 때문에 이분은 이제 여자분이니까 아무래도 좀 수다로 스트레스를 푸는 거를 더 좋아하시는 분일 가능성이 높아요. 자, 그러면 이분이 친구랑 수다를 떨면서 보통 무슨 이야기를 주로 할까요? 이분이 빚이 있고 그리고 그 빚을 청산하고 싶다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빚이 많거나 압박감이 있거나 마음이 불안정한 그 상태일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불안정한 상태일 때는요, 대화의 내용이나 주제도 되게 부정적으로 흐를 가능성이 되게 커요. 걱정이나 뭐 회사 뒷담화나 그리고 불만스러운 상황, 이런 것들이 이제 대화의 주요 소재가 될 가능성이 되게 큰 거죠. 야, 나 요즘 이렇게 힘들어. 야, 요즘 얘기 좀 들어봐봐. 김대리가 완전히 아, 날 얼마나 고생시키는지 몰라. 막 이런 식으로 대화를 시작하면서부터 막 고생 자랑 대회가 열리는 거죠. 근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동안에 쭉 계속 내가 싫어하는 것들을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왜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. 말하는 대로, 생각한 대로, 이렇게 그냥 말하는 대로 그리고 생각한 대로 다 이루어지는 세상인데 싫은 일을 계속 이렇게 반복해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불행한 걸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면요, 그런 요소들이 내 삶에서 더 많이 찾아오는 것 같아요. 근데 만약에 내 마음이 안정적이고 그리고 내 중심이 딱 잡혀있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 친구들 많이 만나도 괜찮아요. 내가 그런 안정적인 상태라면 사실 뭐 친구도 그렇게 안정적인 상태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. 원래 결국 유유상종하는 거니까요. 근데 현재 빚이 되게 많으신 분이라면요, 이 빚이 스스로의 이제 잘못 때문에 생긴 빚이라고 한다면 안정적인 정서를 가지고 계실 가능성이 조금 낮아요. 오히려 그리고 이렇게 좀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에 있을 때에는 친구 만나서 감정을 토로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저는 좀 다른 걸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. 빚을 갚는 기간에는 기존 친구들과는 조금 만남을 단절한 상태에서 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데 에너지를 좀 더 쏟아부는 거를 전 더 추천을 합니다. 친구들을 만나게 되면요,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현실의 내 문제점을 자꾸 주시를 하게 되거든요. 근데 문제점을 주시를 하면 주시할수록 그게 더 그냥 공포스러워지기만 하고 해결은 막상 잘 안 돼요. 그래서 빚을 갚을 때는 오히려 그냥 일정 기간 동안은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내가 왜 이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는지, 그리고 지금 내 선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, 이런 것들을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시간을 좀 더 집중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질문자가 남친과의 만남에 대한 부분도 언급을 하셨는데요. 남친이 있다면 아주 안 만날 수는 없겠죠. 근데 그 만남의 횟수를 빚 갚을 때는 좀 주 일 회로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남친과는 사실 너무 자주 만나면 그 만남의 의미가 희석되는 것 같거든요. 남친과 자주 만났을 때 생각해 볼 수 있는 문제는요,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어요. 첫 번째는 뭐냐? 이게 말로 하는 대화 말고 다른 방식의 대화의 그 빈도가 좀 높아질 수 있다는 거고요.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는 옷도 문제예요. 남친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하는 그런 욕구 같은 게 있으실 텐데 주 삼 회 이상 막 그렇게 만나신다라고 하면요, 옷 사는 돈도 만만치 않으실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런 데 쓰는 돈으로 빚 갚는 데 쓸 수 있는 돈을 많이 또 소모해 버리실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, 잦은 데이트로 인해서 그렇게 비용이 발생하잖아요. 그거는 사실 남녀 모두에게 되게 큰 짐이 될 수 있어요. 이게 서로 내색하지는 않아도요, 은근히 부담스러운 부분이에요.
사랑하는 남친이가 너무 보고 싶고 그러시겠지만 저는 빚 갚는 그 기간 중에는요, 일주일에 딱 한 번만 정해가지고 만나시는 걸 저 더 추천해 드립니다. 오늘은 빚 갚으려고 결심한 이십 대 사연자분이 친구 만나는 거를 포기를 못한다고, 그게 너무 어렵다고 하셔가지고 그 고민에 대한 답변을 제가 좀 드렸는데요. 제 의견은요, 빚 갚을 때는 친구 만남은 줄이는 게 좋다, 이 답이었어요. 이 핵심적인 이유는 말의 속성 때문인데, 지금 내 상황이 되게 안 좋고 우울하고 불안한 상태에서 친구를 만나게 되면요, 그 친구와의 대화가 부정적으로 자꾸 흐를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 오히려 혼자만의 시간을 좀 가지면서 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스스로 좀 고민하고 실행하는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빚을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하시고 내 마음이 단단해지면 그때는 이제 친구를 자주 만나도 괜찮으실 거예요. 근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요, 다 제 사견이고요. 다 제 그냥 경험에서 나온 의견일 뿐이에요. 결국은 본인이 선택을 하실 문제예요. 그 선택이 어떻든 간에 결국에 다 괜찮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인생이라는 거는 계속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잖아요. 그래서 질문자분께서는 어떤 방향을 선택을 하시든 결국에는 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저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. 제가 생각하는 뭐 인생의 최악의 선택도 때로는 되게 최고의 선택이기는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계속 어, 상황이 변하기 때문에 어떻게 전개가 될지 모르는 게 인생인 것 같습니다. 세상에는 그래서 정답이 없다고 하잖아요. 사연자분께서도 당장에 무엇을 선택을 하시든 장기적으로는 다 잘 풀어나가시리라고 믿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주주님들 편안한 밤 되세요.